자, 계속해서 표준 관련 법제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그 표준 관련 법령 현황 등을 살펴봤습니다. 표준과 관련된 그 헌법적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국가표준기본법을 제정했고, 또 산업표준과 관련된 산업표준화법, 그 외에 다양한 표준과 관련된 법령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국가표준 정책에 있어서의 그 국내의 동향 또는 세계적 그 동향, 관심사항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어, 간략하게 살펴보는 것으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그 부처 간 협조를 통한 국가표준의 이제 실효성을 확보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동안 그 국가표준과 관련해서 이천 년대 그 초반까지만 해도 표준에 대한 중요성을 그렇게 크게 인식하지 못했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 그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그 이후부터 이 표준과에 관련된 그 중요성이 정부가 이제 인식을 했고, 그것을 이제 그 규제 완화적 차원에서 그 표준과 관련된 각종 그 제도적 사항들을 시정해가는 이런 조치들을 취했습니다. 특히 기업에 대해서 이제 숨은 규제로 작용하고 있었던 이른바 기술 기준, 기준 같은 거, 이런 거 지정들, 또 검사 같은 거, 이런 것이 이제 일관성 측면이나 이제 국제 규범과 부합하는지 이런 것을 다룰 수 있는 또 부처 간의 그 실효성 있는 협조 기반을 이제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국가표준기본법을 토대로 해서 이제 국가표준의 실효성 확보를 위한 부처 간의 협조 기반을 마련했다라는데, 그 표준과 관련된 하나의 중요한 정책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 이제 그 규제를 완화한다는 측면에서 표준과 관련된 정책에 의해서 어, 소위 말하는 이제 자발적으로 합의되는 이런 표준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선진국형 제도로 이제 변화를 이제 유도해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국가 통합 인증 마크 같은 것을 이제 과감하게 도입을 해서 각 부처에서 개별적으로 운영했던 어, 법이 정한 이른바 이제 법정 강제 인증 마크 같은 것을 하나로 통합을 했고, 세부적인 이제 인증 모듈을 마련해가지고 이제 인증 절차를 간소화시켰거나 또 중복 시험 업무를 개선시키는 등 부처 간의 이제 이해 조정의 예, 연착륙이 이루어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에서도 이제 안전이나 환경, 보건 같은 이런 분야에서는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제정된 표준을 인용해가지고 특히 이제 법제도 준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각 주정부나 연방정부의 규제 정책에서 표준의 활용을 의무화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소방안전, 보건안전 분야의 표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정부의 어, 그 규정 내용과 기준에 직접 도입하도록 해서 그 표준과 관련된 규제 내용을 명확하게 하는 도구로 이제 활용되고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독일이나 그 네덜란드 같은 그 이유 국가들도 안전, 보건, 또 소비자 보호 분야에 있어서는 강제 인증 마크를 이제 하나의 뭐 이제 그 마크로 통합을 해가지고 인증제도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중국도 이제 최근에는 그 전기 제품이나 통신기구, 또 완구류 이런 경우에도 이제 인증 마크를 통합해서 운영하고 있다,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언론에서 보도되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우리나라에 있어서 국가 표준 정책의 이제 중요한 것은 표준화 이제 발굴 정책을 아, 적극적으로 이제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뭐 유씨티 등 아이티 기반에 그 진입하고 있는 이런 그 환경에서 우리 사회 경제에 대한 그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 따라서 뭐 교통신호 체계나 도로 표지판 같은 이동 공간에서의 표준화에 대한 수요, 표준화에 대한 그 수요도 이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글로벌 스탠다드에 대한 국민의 인식도 이제 굉장히 크게, 크게 이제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그래서 이제 국제 표준화가 필요한 분야를 이제 조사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이제 그 조사 결과에 의하면은 그 특히 해외 경험이 이제 그 있는 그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국제 표준화가 필요한 분야를 조사해 보니까 교통 도로 분야가 제일 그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저는 우리나라 교통이나 이 도로 분야가 상당히 그 선진적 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했었는데, 그 해외 경험이 있는 그 일반 국민 대상으로 하는 설문조사에 의하면 이 국제표준화가 가장 필요한 분야가 교통, 도로 분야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놀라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제품기기, 화폐, 언어의 순으로 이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과 연계한 이제 원천 기술의 이제 국제 표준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의 표준 정책의 핵심은 대개 이제 기업의 생산 활동이나 품질 관리 활동 이런 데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그 표준의 활용은 이 이제 제품 개발 기획이나 유통 단계까지 이제 확대되고 있고, 또 이제 표준화를 통한 그 사회적 비용의 최소화, 즉 경제사회에 있어서의 효율화, 이런 것도 큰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표준의 활용이 중요한 하나의 이제 수단, 수단으로, 글로벌 시장과 연계한 하나의 중요한 수단으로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최근에는 단일화 추세에 있는 글로벌 시장에서 이 표준은 국제무역 추진의 하나의 도구로서도 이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세계 무역기구 같은 데서는 이제 자유무역 촉진을 위해서 국제표준을 이제 무역 규범화하고 있고, 국제표준의 이제 선점을 둘러싼 국가 간의 경쟁이 더욱 이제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무선 네트워크 기술 같은 경우 새로운 아이티 신기술을 둘러싼 국제 표준 선점 경쟁은 각 국가에서 표준 외교를 펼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그 경쟁적 수위가 굉장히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동안 이제 그 대기업을 중심으로 그 우리나라의 그 원천 기술, 어떤 그 국제 표준화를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업들을 대기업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는 국가도 사실 그 표준과 관련된 그 인식도 부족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요성도 이제 낮게 평가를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국가 그 표준에 대한 그 국가 지원 전략도 상당히 이제 미흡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그 국제 그 표준 기구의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이 표준 기구를 통해서 국제 그 경제를 좌우하려는 이런 시도들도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국제 표준화 기구의 뭐 의장이나 간사 진출, 간사 같은 경우 이런 데 이제 진출을 하는데 이제 지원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관련 그 시장의 선점에 유리한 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사실 이제 실질적인 그 효율성 이런 것도 상당히 이제 국제표준화기구의 뭐 의장이나 간사 선출을 지원함으로써 상당히 그 실질적 효율성도 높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아이에스오나 이런 국제표준화기구들도 최근에 미래, 미래 시장에 대한 어떤 기술 표준 개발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것도 이제 역시 이제 국제표준의 개발을 통해서 선진국의 시장 선점을 노리고 있는 하나의 그 중요한 그 수단으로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국제표준을 위해서 국가 간 그 비즈니스 모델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이 국제표준기구의 그 활동들이, 이, 즉 다시 말하면 표준 시장 자체가 이제 어, 선진국들이 어, 어떤 그 표준기구의 설립을 통해서 표준시장의 그 장악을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표준기구의 설립과 관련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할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표준은 그 선진국에 의해서 이제 시장 수요 확대나 원가 절감의 하나의 그 수단으로 활용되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진국가의 기업들은 이제 규격을 단순화하고 통일화시켜서 이제 자동화를 촉진하고 이제 산업 시대를 이제 주도해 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특히 이제 구십 년대 이후에 있어서의 이 표준은 선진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새로운 수단으로 자리매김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에스 윈도우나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 제품 자체가 단일 국제 표준으로 세계 시장을 석권하고 있습니다. 또 정보통신 기술 발전으로 해서 일정한 규모 이상의 시장의 확보를 요구하는 이른바 이제 그 네트워크형 제품도 탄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이티에스, 즉 지능형 도로 교통정보 시스템 같은 것도 초기 투자 비용이 막대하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신기술 제품의 경우에는 생산 이전에 세계적인 대기업들 간의 이제 표준화 논의가 선행됐습니다. 이러한 표준화 작업에 또 참여해서 일정한 지분을 확보하는 기업만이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이런 그 네트워크형 이런 그 표준 체계로 진입을 했습니다.
또 특히 이제 단일 그 국제 표준에 대한 요구도 이제 급속하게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구십 년대 이후에 이른바 그 냉전 시대가 이제 종결이 되고 사회주의 국가들이 이제 대거 시장 경제로 이제 편입이 돼서 세계의 시장이 이제 하나로 통합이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다국적 기업들은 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국경을 이제 무시하는 최적의 투자 지역 같은 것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뭐 알앤디나 또 유통 판매 이 거점 지역을 이른바 이제 글로벌 그 아웃소싱이라는 명목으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국가 간에도 이제 서로 이제 상이한 표준이나 이제 적합성 평가 제도 같은 것 등 소위 말하는 그 불필요한 그 무역적 기술 장벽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빨리 철폐해 달라고 하고, 또 국제적인 그 단일 표준의 사용을 요구하는 이런 이제 목소리들이 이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시장의 그 단일 표준에 대한 요구는 특히 이제 그 대체로 이제 국제기구를 통해서 가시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국제기구에서 이 회원국들이 국가 표준을 이제 새롭게 제정하거나 개정을 해서 이 국제 표준을 기초로 해서 다른 나라들이 사용할 것을 강요하는 이런 그 행위들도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이 국제표준기구의 설립을 통해서 이제 국가 간 이제 상호 인정 협정 체결 노력도 이제 확산되고 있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즉 세계 각 국가에서는 단일한 표준의 사용을 통해서 이른바 범세계적인 자유무역을 이제 추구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현 상황에서 이, 이것의 이제 실현이 이제 어느 정도로 지속 가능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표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각 그 국가 간 교역에서 나타나고 있는 실질적 기술 장벽들이 이제 표준에 어떤 제품들이 이제 표준에 적합하게 만들었는지 여부를 시험 검사하는 그 이른바 적합성 평가 이런 것을 이제 하고 있고, 이 수출 상대국에서는 이 다른 상대국의 적합성 평가 결과를 상호 인정하기 위한 협정 체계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이런 계기도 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표준의 적용 분야가 급속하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즉 종래 표준이 주로 이제 제품의 구조나 성능, 시험 방법, 또 이제 용어 이런 것을 규정하고 있었던 데 반해서 최근에는 이제 특히 이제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 이런 것은 품질 경영 시스템이나 환경 경영 시스템 등 이런 시스템 표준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그 시스템 그 표준이라는 것은 그 작업장 안전 시스템이나 또 그 뭐라 할까요, 이제 그 직원들의 관리 이런 그 시스템과 관련된 인증 이런 체제로 이제 발전함으로써 어, 시장에서 그 인증 산업이 새로운 그 산업으로 부각된 이런 이제 그 그런 현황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이천 년대에 있어서는 아이오에스에서는 이제 재무관리 기술위원회를 뭐 신설했다거나 또 표준화 대상을 이 차 산업 중심에서 삼 차 산업 서비스 분야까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서비스 표준화에는 이제 어, 교통이나 이런 또 숙박업 이런 것들로 이제 급속하게 이제 확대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글로벌 시장과 연계한 원천 기술들이 이제 국제 표준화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만든 그 제품들이 국제 표준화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기업의 그 시장에 국제 그 선점을 할 수 있는 하나의 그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표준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고, 또 국제표준기구의 그 운영에 있어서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통해서 국제표준에도 기여를 하고, 또 우리 기업들의 이익도 신의도 챙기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이제 무역기술 그 장벽의 그 해소에도 우리가 이제 표준 정책이 이제 중요한 것으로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clears throat> 기술 장벽이나 표준 정보의 그 전달 체계의 기반을 강화하고, 또 <coughs> 죄송합니다. 공급자 중심 위주에서의 통계관리 같은 것은 이런 것은 이제 수출 기업 같은 이런 관련 기업 위주로 전환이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미국도 이제 어린이용 제품 같은 이런 경우는 제삼자 인증 체계로 변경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유럽연합도 이 <coughs> 어, 제가 목감기이기 때문에 인증 모델이 뭐 다양하게 뭐 세분화해서 추진하고 있고, 중국도 자기 나라의 그 전략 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하기 위해서 아이티 보안 제품 강제 인증제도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소위 말하는 새로운 기술 장벽들을 지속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 이제 티비티 그 중앙사무국 이런 것이 이제 이천 년 초반에 출범을 해가지고 관련 부처들에 대해서 유기적 업무 체제 구축에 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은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그, 그 표준 그 관련해서 어, 시험 분석 역량이나 전문 인력 육성이 또 매우 시급한 과제로 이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품 안전 관리와 관해서 이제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는 그 불법 불량 제품 근절을 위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안전관리 인력 예산을 크게 이제 증액을 했고, 또 중국산 불법 불량 어린이용품 등 안전 취약 제품에 대해서는 안전 기준을 이제 대폭 강화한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에프티에이, 에프티에이 등으로 이제 세계 시장이 글로벌화되면서 제품 유해 정보의 그 상호 공유 등을 위해서 국가 간 공조 체제를 강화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미국이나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유해 제품들, 유해 제품의 그 수입 전 차단을 위해서 글로벌 차원의 그 유해 제품 추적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유해 정보 상호 공유 등을 통한 규제 당국 그 협의체도 구성을 하고 있고, 매년 그 미국과 유럽에서는 그 이런 그 유해 정보 상호 공유 등을 위해서 어, 제품 안전회의를 개최를 하고 있다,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안전관리와 관련해서도 그 표준 제도의 활용은 굉장히 중요한 법 정책적 사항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표준정책의 동향까지 오늘 그 표준 관련 법 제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정도로 표준과 관련된 내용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